안녕하세요 언니들. 오늘은 제가 잠깐 모자 좀 소개해 드리려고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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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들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구마담입니다. 언니들 오늘은 제가 모자를 엄청 좋아하잖아요. 제가 오늘 옷을 하다 보면 모자에 집중을 못할 때가 엄청 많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제가 모자만 집중적으로 언니 소개해 드릴 거예요. 짧게. 오늘은 모자견이에요. 모자견. 언니들이 앞으로 쓸 수 있는 모자 몇 가지 제가 소개해 드릴 거예요. 오늘 제가 쓰고 있는 모자는 bucket hat. 언니들 외출 가실 때 쓰셔도 뭐 되고 뭐 여행 갈 때 뭐 언제든. 요거는 이렇게 제가 쓰고 있는 건 블랙이고요. 요건 카키 컬러거든요. 위에는 니트 소재로 되어 있고 이렇게 이집 브랜드. 모자는 진짜 모든 것이 그렇지만 저 믿고 사시면 돼요. 저는 모자를 너무 사랑하는 여자고 이 사장님하고도 거래한 지 20년 넘었어. 이렇게. 요 밑에는 프라다 원단으로 되어 있거든요. Bucket hat. 안에도 이렇게 보온성 있게 이렇게 돼 있어요. 안에 박으면 다 내수 제품이에요, 언니들. 요 모자 제가 쓰면서 보니까 제가 쓰신 걸 보면요. 쓴 걸 보면요. 이렇게 bucket hat이에요. 이렇게 모자. 뒤에도 요렇고 옆에도 요래. 푹 눌렀으면 bucket hat 이렇게. 이걸 뒤로 살짝 이렇게 써도 돼요, 언니들. 이렇게 뒤로 살짝 제껴 써도 되고 내려가지고 앞창을 살짝 올려 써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쓰고 다니다가 실내에 들어갔으면 살짝 뒤로 뒤집어도 돼요, 언니들아. 그리고 컬러는 블랙, 제가 쓰고 있는 블랙, 그리고 카키 예쁘지? 모자 다 좋은 거예요. 요 테두리선은 골든으로 돼 있어. 요 라인하고 요 끝에는 골든으로 돼 있거든. 카키. 그다음에 브라운 있어요. 브라운도 예쁘다. 브라운. 가을이면 또 브라운이지. 요거는 니트 소재고 언니들아, 요거는 이렇게 약간 패딩 원단 같은 걸로 돼 있는 거 언니들. 이렇게 안에도 보시면 요런 라인. 브라운도 한번 써볼까? 브라운도 예쁘다. 브라운도 예쁘다. 브라운. 예쁘죠 언니? 이거 사이즈 커서 언니들 머리가 진짜 한 4만원짜리 머리 <laughs> 수박 정도 되는 사람 아니면 다 돼요 언니들. 내가 너무 심한 거 아니야? 머리 큰 언니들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머리 저 길지 않잖아요. 머리 길지 않은데도 이렇게 잘 어울리거든. 뒷라인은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요건 앞라인이고 요건 뒷라인이야. 블랙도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요건 앞라인이고 요건 앞라인이고 요거는 뒷라인. 이렇게. 예쁘지 언니들? 모자 요건 카키, 블랙, 브라운 있어요. 브라운. 브라운도 괜찮죠 언니들? 이것도 살짝 뒤집어서 쓰시면 너무 예뻐요. 모자 라인. 저는 모자 하나하나씩 소개해드리는 거 말고 특집전 한번 해드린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모자는 모자대로 제가 따로 한번 소개해드릴 거예요. 요거는 bucket hat 언니들. 그냥 청모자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돼요. 언니들 못 알아듣겠으면 청모자. 근데 이거 bucket hat이라고 해요. Bucket hat. 요거는 컬러는 세 가지 블랙 28,000원. 28,000원 드릴 거예요 언니들. Bucket hat 28,000원. 또 다른 모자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언니들. 아, 이 모자도 예쁘다.
이거 봐봐요 언니들. 요 모자는 보넷 모자거든. 보넷 모자. 보넷 모자. 아, 좀 갖다 놓고 하자. 이렇게 앞에다. 다른 컬러 갖고 와요. 밑에 내려놓고 할게요 언니들. 편하게. 언니들 그냥 더 편하게 봐주시면 돼요. 이건 보넷 모자예요. 보넷. 옆에 보시면 이렇게 꽃이 이렇게 돼 있어. 예쁘지 언니들. 앞에 살짝 이렇게 접게 돼 있거든 언니들아. 이 앞에 봐봐. 앞에 살짝 보시면 이렇게 접게 돼 있어. 뒤에서는 보넷. 요거를 보넷이라고 해요. 이렇게 보넷 모자. 뒤를 돌면 요런 라인이 되거든요. 뒷 모양이. 괜찮죠 언니들? 제가 쓰고 있는 건 머스타드예요. 머스타드. 요걸 더 살짝 내려서 써도 돼요. 언니 다 살짝 내려서 써도 되고 뒤로 살짝 더 제껴 써도 돼. 이거는 굳이 접지 않아도 뒤에 이렇게 셔링 라인이 있기 때문에 언니 안 접어서 써도 돼요 언니들. 카멜 다 써볼게요. 요거는 베이지. 요렇게 접는 부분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언니들? 이렇게 베이지 베이지 베이지. 그리고 요건 마지막 블랙. 블랙은 기본 라인이야. 오늘 소개해드리는 모자는 다 28,000원이에요. 28,000원. 블랙 블랙 이렇게. 베이지도 괜찮죠? 이건 언니 제가 꽉 눌렀을 때인 거고, 이렇게 눌렀지 기본 라인 이렇게 눌러 쓴 거예요. 이렇게. 모자 사이즈 좋아요 언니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옆에 보시면 자세히 보세요 언니들. 이렇게 옆 라인 이렇게 살짝 접어져 있는 거 보이지? 이렇게 이게 다 펼쳐지는 거야. 펼쳐서 써도 되는데 뭐 굳이 모자 깊으니까 펼칠 필요는 없고 밑에 시보리 라인처럼 이렇게 옆에도 꽃이 이렇게 너무 이쁘게 돼 있죠. 뒷라인은 보넷, 보넷 모자 블랙. 제가 쓰고 있는 건 지금 블랙이에요. 블랙, 블랙, 베이지, 머스터드 세 컬러 있어요. 다 내수 제품. 나 보이지도 않는데 이거 보는 건 뭐지? 잠깐 기다려봐. 자, 울 소재인가 이것도 한번 보자. 안 보여. 나도 돋보기 써야 돼. 다 코리아 거고요 언니들. 우리 80, 우리 97%, 우리 97%야 언니들아. 우리 97%고 마데 코리아예요 언니들. 오늘 소개해드리는 거 다 내수 제품이에요 다. 봐봐. 서니까 또 안 보인다. 앉아서 제가 쓰고 있는 거는 요거 우리 80%나 들어가 있다. 보넷 모자 이쁘죠 언니들? 모자 요거 28,000원. 세 컬러 있어요 언니들.
세 컬러 베이지, 카멜, 블랙 요것도 28,000원 드릴 거예요, 언니들. 그리고 꽃모자도 보여드릴게요, 언니들. 언니들이 좋아하는 모자를 제가 엄선해서 갖고 왔다고. 그 모자 사장님이랑, 아, 이것도 귀엽다. 모자 사장님이랑 의논해가지고 언니들 모자 어떤 게 잘 나가요? 어떤 언니들이 좋아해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 말고 언니들이 좋아하는 스타일을 제가 찾아야 되겠더라고요. 요것도 언니 이렇게 이것도 보넷 모자처럼 뒤에가 이렇게 주름이 잡혀 있어요. 근데 요거는 컬러에 약간 펄이 살짝 들어가 있거든. 이건 보라. 내가 쓰고 있는 거는 베이지. 이건 블랙. 봐봐. 블랙의 왕꽃 뒤에 이렇게 제가 쓰고 있는 뒷모습 보시면 이렇게 예쁘죠? 이거 되게 편해. 안 돼요. 다 지금 제가 보여드린 건 보넷 모자예요, 언니. 이거는 펄 꽃모자라고 해드릴게요. 펄 꽃모자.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렇게 뒤에. 요건 아크릴이랑 울이 섞여 있는 거거든요. 안에도. 마데 코리아 언니들 꽃모자. 이거는 부클 라인도 너무 귀엽게 생겼어요, 언니들. 이거 블랙. 제가 쓰고 있는 거는 베이지. 이렇게. 더 눌렀어도 돼. 언니들 나는 이렇게 쓰는 거 좋아하는데 더 밑으로 이렇게 더 눌렀어도 괜찮아. 알았지? 이렇게 보라 컬러도 너무 예쁘다. 근데 모자를 즐겨 쓰는 언니들은 컬러를 막 고르셔도 되는데 모자를 안 써봤는데 내가 쓰고 싶다는 언니들은 그냥 기본 블랙. 어때? 이것도 예쁘지? 보라도 예쁘다. 블랙은 뭐 말모지 언니. 블랙에 봐봐 펄 들어가 있어. 펄. 반짝반짝반짝반짝 펄. 요거 블랙. 베이지에도 약간 펄감이 있어요. 베이지에도 약간 금펄감이 있거든. 이렇게 제가 쓰고 있는 거는 보라. 보라 컬러 너무 예뻐. 블랙 안 써봤어요? 블랙도 써볼게요. 블랙도 써볼게요. 이렇게. 언니들 나한테 사는 옷, 그 저기 뭐야 하고 입고 이런 거 쓰잖아. 그럼 다 맞아. 이 모자는 진짜 언니들 제가 다 엄선해서 갖고 온 거고요. 언니들 이 모자 좋아하시는 언니들은 무조건 뭐 깔로 조져도 좋고 안 써본 언니들은 하나 도전해봐요. 요거는 꽃 보넷, 요거는 단추 보넷이야. 단추 보넷. 아, 요것도 꽃이네. 잔꽃. 잔꽃 보넷. 다 가격은 다 28,000원 드릴 거예요. 언니들 28,000원. 언니 뭐 너무 빨리 끝나는 것 같으면 돌려보기 해서 보시면 되고요. 요것도 보여드릴게요. 다 보여줄게 오늘. 지드래곤 모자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요 모자도 보여드릴 거예요. 요 모자도. 머리가 진득이 앉아서 못하네. 밀크 모자, 밀크. 컬러 너무 예쁘지? 밀크 모자, 밀크 모자.
아, 이게 글씨가 옆으로 가야지 예쁜 것 같아. 이렇게 언니 이거는 다 이렇게 눈을 가릴 정도로 이렇게 깊숙이 써야 예뻐요. 밀크 모자. 요거 주황이랑 핑크 있거든요. 요건 26,000원 드려요. 26,000원. 요거는 밑에가 이렇게 살짝 살아있지? 이렇게. 핑크도 한번 써볼게요. 핑크도. 뭐 밀크가 앞으로 가도 괜찮아. 이 모자는 자기 마음이야. 이렇게 밀크라고 써있는데 이거는 꼭 핸드메이드 같이 꼭 짜임 같거든요. 근데 이거는 핸드메이드는 아니야. 이걸 다 짜면 이 가격에 팔 수가 없지. 이렇게 기계로 짠 건데 꼭 이거 봐요. 밀크라고 써있는 것도 다 이렇게 손으로 한 것 같지 않아요? 핑크. 앞으로 해도 돼 언니들아. 옆으로 써도 돼요. 너무 이쁘지? 요건 26,000원 드릴 거예요. 주황이랑 핑크. 핑크. 요새 유행한다는 언니들 지드래곤 알지? 지드래곤 모자야. 애들만 쓰나 뭐 우리도 쓰자. 이렇게. 예쁘지 않? 예쁘다. 예쁘지 않아? 이건 언니들 니트는 언니들의 사이즈 걱정 안 하셔도 돼. 다 늘어나거든. 이렇게 늘어나고 요 앞으로도 한번, 요 앞으로도 한번 써볼까? 이것도 모자 언니들 이렇게. 요 모자는 이렇게 더 이렇게 깊게 쓰는 게 더 예뻐요 언니들. 이렇게. 요거는 다 26,000원 드릴 거예요. 지드래곤 모자 예쁘지? 다 언니 짠 거 같지? 너무 예쁘지 않아? 지드래곤 모자. 그다음 밀크 모자. 밀크 모자 되게 귀여운데? 밀크를 옆으로 가게 한번 또 써볼까? 이렇게. 이렇게 됐어요. 언니 모자도 정답 없어. 자기가 어울린 대로 쓰면 돼요 언니들아. 이렇게 핑크, 주황 있었어요 언니들. 그리고 요 지드래곤 모자 요건 26,000원씩 드릴 거예요 언니들. 다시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꽃모자, 꽃모자는 펄, 왕꽃모자 펄이야 펄, 블랙, 브라운, 이거 보라, 보라, 펄플. 그래, 그게 생각이 내가 모르는 거 아니야 언니들. Purple, purple, purple pearl 들어가 있는 모자. 요건 28,000원. 그리고 요거 장꽃 모자, 요것도 이 모자 참 예쁘다. 이 모자 다 예쁘지? 내가 다 골라온 건데 다 예쁘지 언니들. 요거 잔꽃 모자 보넷. 요것도 베이지 카멜, 요거 28,000원. 그리고 언니들 요거 bucket hat, bucket hat, bucket hat, bucket hat 또 세 가지 28,000원 드려요 언니들. 이렇게 bucket hat.
떨어져 있어요. 이렇게 세 가지. 제가 처음 썼던 거 이렇게 살짝 뒤집어 쓰셔도 너무 예쁜 모자. 다 내려 써도 돼요, 언니들. 사이즈 좋으니까 다 저 믿고 구매해 주세요, 언니들. 모자, 모자. 오늘은 모자 대연이었어요, 언니 구마담에. 이거 다 되돌려 보시고 이제 신중구매 부탁드려요. 보시고 다 모자가 마음에 있다 그럼 언니들 깔로 조져주세요, 언니들. 오늘은 구마담의 모자단이었어요, 언니들. 다음에 또 예쁜 옷으로 만나요, 언니들. 안녕. 오늘은 모자 뿅! 구매 많이 해주세요.